아이씨구 자식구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로냐 돌고 돌아 흘러오는 것 나도 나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말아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앞으로 가라! 뭐라 했어? 구름처럼 바람처럼 흘러가는 것이 인생이더라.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자 생각이로다. 세상 사는 원망도 마음이 자책해 뭐냐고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흘러가는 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인생은 구름처럼 흘러가는 것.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가는데 정말 주지를 말지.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이 정입니다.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을 썩어요. 잘 있거라 한마디에 상처만 주고 가서 세상이 그려가고 있다지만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깊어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건데 정말 주지를 말지. 운명이라 생각을 하는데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건데 정말 주지를 말지. 예, 무적의 가수님의 노래 준비했습니다. 자, 이 노래는 바로 호롱불, 우리 금순이 가수님의 호롱불입니다.
세상살이 말한다고 누가 누가 말을 했나요? 우리네 어머니 고요하고 이 세상으로 울지 무서워서 세상살이 눈물 같다고 누가 누가 말을 했나요? 우리네 어머니 새벽 해가 전에 희생치며 새벽 가셨어. 나보면 그 시절이 이제 지나가고 떠나가는 우리 인생 즐겁게 살아보자. 세상살이 힘들다고 속상을 이루지 마라. 오늘도 웃으며 꽃길 걸어보자. 아싸! 인연이란 소중한 것이야. 세상살이 눈물 같다고 누가 누가 말을 했나요? 우리 어머니 새벽 해가 전에 희생치며 새벽 해가 셨어. 돌아보면 그 시절이 예전도 말았는데 한번 만나면 우리 인생 즐겁게 살아보자. 세상살이 힘들다고 눈물을 흘리지 마라. 어머니 호롱불이 사라진다. 세상살이 힘들다고 눈물을 흘리지 마라. 어머니 호롱불이 사라진다.
네, 그렇죠. 이제 호롱불도 이제 그 조금 있으면 아무도 몰라요.
참 잘했어요.
네. 응?
참 잘했다고.
참 잘했지. 다른 건 몰라도 이 노래는 내가 잘해.
한국말.
뭐라 그려?
이거 하나만 잘하는 거잖아.
그거 좀 갠생이 좀 넣지 마라.
이거 하나만 잘하는 거잖아.
갠생이 언니 알아?
갱생이?
언니 알아? 전 몰라요.
갱생이가 새 이름, 새 이름.
서울 사람이라 잘 몰라.
그거는 굉장히
일본 말이지. 나 유학 갔다 온 사람이야.
일본에.
이번에 일본으로 갔다 왔냐고?
일본?
전국 각, 아니, 전 세계 다 돌아다니다 왔어요. 코로나 전에. 그래갖고 갔다 왔더니 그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아무것도 못 있네. 갖고 그랬더니 이제 돌아다니라 했더니 싹 까먹어버렸어. 갔다가 뭐 헬라 했더니 다 까먹어갖고 영어도 몰라요, 일본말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원래 처음부터 몰라요.
한국말 잘하는 거야.
처음부터 아무것도 몰라갖고 아까 다 잊어버렸어요. 네. 가인 언니, 안녕하세요. 네, 강바람님은 남자입니다. 아, 여자입니다. 그래서 언니라고 이렇게 칭하지요. 그렇죠, 언니. 강바람님 언니지. 여자지, 여자. 뭔 남자요? 여자 가인 언니라고 그랬는데. 남자가 아니요, 여자요요, 여자. 네, 강바람 언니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자, 벌써 어두가 깨졌네. 6시가 53분이네요.
해가 잘 보였어요?
이제 7분 남았네. 자, 7분 남았어요, 여러분들. 참 고맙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요. 집에 가시기 바랍니다.
응?
왜 웃어요?
코드?
어?
코드?
아니, 아직 안 걷어도 돼요.
카레.
난 저기, 다 끝났긴 했는데 좀 말이 길어요. 왜, 유황물 먹어가지고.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그 말을 해야지 그 울진 간다느냐고. 그리고 저 두 분이요. 아까 제가 저쪽 앉아갖고 우리 신명 도사님한테 그 교육을 받았어요. 두 분은 꼭 끄고 댕기라고. 그 얼굴이 그 관상이 좋다나. 그래가지고 두 분을 꼭 끄고 댕기라고. 새끼 꼬듯이 꼬아가지고 두 분을 여기다 달아가지고 찍찍 끄고 댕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네, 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또 이렇게 접으려고 하니까 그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예? 항상 아쉬움이 남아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에서 또 인사를 한 10,000번도 더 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오고 가는 사람들, 네, 알게 모르게 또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사람들도 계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참 고마운 분들도 많고 좀 아쉬운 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난 저렇게 있으면 또 부담스럽네. 자, 마지막 노래하고, 자, 내일 또 여러분들과 같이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또 막공이라고 하니까 또 이렇게 얼굴 또 뵙고 항상 이렇게 또 우리 금순이 가수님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다른 분들도 반갑지만 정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갑시다. 니들이 사랑을 알아? 사랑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아, 인사하고 사랑이 뭐여? 나이가 나이 드는 만큼 그냥 그런 거 하면 안 돼. 얼굴이 왜 빨개지냐? 사랑은 믿는 거라고, 무조건 믿는 거라고. 달콤한 하루 인사 없이 떠나버려. 사랑은 독소같이 안 비출지 약속가 아니야. 사랑도 모르면서 사랑도 모르면서 모르면서 또 불렀어. 사랑이는 사랑 알아? 아, 사랑 알아? 사랑은 믿는 거라고, 끝까지 믿는 거라고. 달콤한 나를 작별의 인사 없이 사랑은 독소같이 비출지 낙서가 아니야. 사랑도 모르면서 사랑도 모르면서 모르면서 또 불렀어. 사랑도 모르면서 사랑도 모르면서 모르면서 맹구야 또 불렀어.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잘못한 사랑 잊었는데 내가 이러려고 너를 믿었나. 이제 후회를 하네. 사랑도 미움도 나의 사치였나. 후회와 눈물을 탁탁 하늘아 너에게 울어보자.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미쳤어 미쳤어. 다시 사랑을 안 할래. 서로 외로워서 사랑했는데 내 곁에 이제 아무도 없네. 너 이제 너 우리 사이에 이별의 눈물인데 사랑도 미움도 나의 사치였나. 이제와 눈물을 탁탁 하늘아 너에게 울어보자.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사랑도 미움도 나의 사치였나. 이제와 눈물을 탁탁 하늘아 너에게 울어보자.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나는 음악이 이렇게 나오면 혼내버려. 나를 너무 모르시는 당신이 지지 않게 때문입니까? 당신가 사랑의 눈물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알고, 모두 다 알고 어디로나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내 고향. 나를 너무 모르시는 당신이여 그 달빛 때문입니까? 아십니까? 사랑의 힘과 당신 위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알고, 모두 다 알고 어디로나 떠나고 싶지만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떠날 수 없는 당신. 아이고 좋다. 좋아. 노래는 슬프지만 아주 좋아요. 무엇이었더라고? <laughs> 네, 아, 네. 응? 응? 네, 우리 아라리님께서요. 장구가 엄청 늘었어요. 북은 몇 번 치더니 금방 늘었는데.
막 그냥 두드려 그냥.
네, 이게 이제 현장에서.
스승을 잘 만나서 그래.
<laughs> 고맙습니다.
흉내만 내는 거야. 나는 우리 가인품바님 가르쳐주는 걸 하는 줄 알고 흉내만.
네, 아주 이게 이제 우리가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직접 뭐든지 하면은요 금방 늘게 됩니다. 자, 우리 울진에서는 난타도 이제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난타를
원래 현장 스타일이 좋은 거예요. 저는 현장 스타일이잖아.
<laughs> 제가 좀 잘 안 쳤어요. 왜냐하면 우리 아라리님께서 이제 조금 저기에서 그랬는데 이제 울진에서는 이제 막 두들고 하겠어. 아주 내가 오늘 깜짝 놀랐어요. 집에서 연습하셨나? 그래서 이런 게 있습니다.
그분이 오셨어요, 그분이.
예. 그분이 오셨어?
지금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야.
<laughs> 네, 이게 실력은 먼지처럼 쌓인다고 합니다.
아니, 조금씩 조금씩 옆에서 가르쳐주니까.
네, 정말 하루하루 이렇게 그 노래는 원체 잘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난장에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다른 거 모르고 제가 뭐 한 것도 없지만 그리고 막 구독자들이 이렇게 눈에 이렇게 보이게 막 이렇고 언니들 이렇게 인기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은요, 정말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아, 옆에서 도와주시고 하니까 되는 거예요.
네.
혼자서.
<laughs> 자, 여러분들의 정말 큰 도움입니다. 자, 그러면 거시기요. 이리 오셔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언니들이 만약에 키가 얼굴은 언니들이 참 이쁘죠? 그 대신 키가 나보다 안 되기에, 키가 나보다 적기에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거시기 데리고 왔어요. 만약에 키까지 커버렸으면 못 만났어요 우리는. 아이고 다야 아니야. 신발 뭐 키높이를 신었다거나 저 아라리 언니는 저 뭐야 사랑이 언니는 어쩔 수 없어요.
아니야, 나는.
어쩔 수 없어요.
나보다 조금 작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지금도 작아요.
아, 그래요?
내가 볼까.
키 높인디도? 비슷한데.
근데 저 비공개지만은요, 지금 공개할 수는 없지만 그 울진에서는 저보다 크신 분이 오십니다요.
에?
언니들은 이제 키로 거시기 해요, 이제.
우리 둘이 그때 서 있으니까 초등학생인 줄 알고 저 건너편에서 와갖고.
네, 저 이제 잘못하면은요, 이제 내가 그 애를 데리고 이제 거시기인 줄 알겠어요. 이제 앞으로 두 분은 다섯 분인데 두 분은 키가 큽니다.
맞아. 우리 그냥 담담하게 이렇게 이렇게
앵벌이?
어?
앵벌이?
옛날에는 이제 그걸 앵벌이라고 했죠.
앵벌이. 아니, 그러니까 주근깨 그리고 약간 이렇게 못 알아보게 화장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분장해가지고 앵벌이처럼 깡통 메고 둘이서 이렇게 해수욕장 돌아다니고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응.
응?
여보세요. 그 피부를 보세요.
아, 스타일이 그런 거 싫어하시나 봐요. 그런가?
아라리님은
네.
응.
그 슈팅 깡통 큰 걸 하나 메어줘.
응.
그러면 언니네들은 말을 하면 안 돼.
응, 말 안 하고. 말하지 마. 아니.
왜냐하면 말하면 일단은 그 말에서 말투에서 그게 나오잖아.
아니, 성대모사로.
말투에서 그렇잖아.
한 번만 부탁드려요.
일단은 그것도 태나. 그것도 태나니까 일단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으면 돼. 그러면 조금 먹혀.
저는 그러면 아라리 품바님 뒤쫓아도만 다니면 되죠.
근데 말해서 깨버려.
그래요.
말 한마디도 안 하면.
사세요 그러면 사세요 같이 하고.
응, 응.
사주세요, 사주세요.
머리도 양쪽 양갈래로.
나 그런 거 잘함.
머리도 양갈래로.
양갈래 이렇게 막 주근깨 막 그리고 눈물 자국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한마디도 안 하면 안 돼.
무조건 말하면 안 된다, 무조건.
피해로 분장. 말하지 말고
일단 말을 한마디도 하면 안 돼. 왜냐면 말하면 아줌마 티 나거든.
인사만 하고. 아니
어차피 팍 사갔는데 뭐.
어? 손톱 좀 봐봐. 손톱 좀 길어?
길어. 나 일부러 안 깎았어 이번 주에.
나는 원래 손톱이 없어. 응.
이번 주에 안 깎았어.
얼굴 조심하세요. 응. 자, 여러분들 실수하시고, 자, 우리 가인 품바 TV, 그리고 우리 천사모 감독님 TV, 사랑이 품바님 TV, 아라리 품바님 TV, 이진수 감독님 아니야? 아니야?
녹화를 지금 하고 계시고.
품바 품바 하시면서 즐겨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그리고 한마디씩.
네, 저기 그 어디서 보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기 그 불특정 다수로 해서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한 3일 만에 한 100명 가까이가 갑자기 늘어가지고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그 임영웅 님 저기 팬분들인 것 같은데 건행입니다. 저도 임영웅님 팬인데 예, 너무 감사하고요. 예, 우리 팀들이 다 도와주고 해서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예쁘게 봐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사랑의 품바 TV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우리 아라리 품바 TV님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이진수 감독님 수고하셨고요. 또 말하면 안 되는 거고요. 우리 또 우리 천사모 TV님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단장님 다함께예술단 단장님 다함께예술단 가인 품바님 감사하고요. 예, 우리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아니다.
차렷 경례.
차려. 고맙습니다. <laughs>